수임님 드시고.
네.
아 이거 아니다. 나갈게요. 저
네.
눈판 진짜 좀 쉬어가는 판이네. 빠져.
가라고님 삼 층 가고 싶은 걸 들어주는 판. 짝상에서는 하나 만날 수도 있을 수.
이거 한 번 더 리필할까요?
어, 네.
네.
아까 상자가 떠서 감사합니다.
드셔주시고. 이거는 이거 이 수임님 드시죠 일단. 네. 아 아닌가?
네.
아까 수임님 아 리필하셨나? 아 아니다, 아니다.
네.
일단 가시죠. 외곽이 하나. <clears throat> 아 오늘 이것저것 많이 팔리고 많이 많이 팔리고 많이 사, 사지네.
어, 볼트캐스터 소리가 몹인가요?
있어요? 아니, 사람.
아, 몹, 몹인가 보네. 아, 있네요. 볼트캐스터.
나이스.
아, <laughs> 안 돼. 없어요. <laughs> 네.
어? 여기 백, 백, 백 개 있는데?
백, 백 개 어, 드시고.
여기 그리고 그거 있어요. 그 기념품. 아, 누가 드셨다.
아, 그냥.
아, 드셨어요.
제가 먹었어요.
누가 드셨어요. 어? East sound?
네.
어, 한 명 컨택?
세, 네.
Holy, holy healer? 성직자 로브 병사. 아,
오세요, 오세요.
어, 싸우고 있어요.
포메이셔스.
인스펙은 안 돼요. 너무 많아. 저한테 주시고. 아, 조심.
룸 포지셔닝.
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모이님 이쪽으로. 거, 거기 있으면 계속 맞았거든요. 네. 들어갈게요. 신발 썼어요.
나이스. 바돈 잘 들어갔다.
앞에 또 있거든요. 계속 볼 거예요. 앞에서 볼까? 얘 죽여. 예, 아, 아예 안쪽 볼 수 있으면 봐요. 예. 나이스.
나이스.
너무 좋았고. 이거 여기 정리할게요.
하나씩 나눠서 잡아 드시죠.